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은 현재 약 12,000마리의 침입성 하이에나로 인한 위협에 직면해 있으며 각 무리는 보통 5에서 20마리로 구성됩니다. 이 포식자들은 특히 가축에 대한 무자비한 공격으로 농부들에게 심각한 어려움을 초래하여 상당한 재정적 손실을 초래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하이에나 무리가 활동하는 지역에서는 지난 한 해 동안 가축 손실이 거의 30% 증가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증가하는 하이에나 문제에 정확히 어떻게 대응했으며 농지를 보호하기 위해 어떤 조치를 취하고 있을까요? 이 시급한 문제들을 함께 살펴보세요. 사냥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고 독점 콘텐츠와 스릴 넘치는 경험을 즐겨보세요. 미국의 농부들은 하이에나의 공격으로 매년 약 18,000마리의 가축을 잃고 있으며 이로 인한 피해액은 1,400만 달러를 초과합니다. 최대 1,100파운드, 약 540kg에 달하는 강력한 무는 힘을 가진 하이에나는 주로 포식 본능에 가장 취약한 양, 염소, 그리고 어린 소를 공격 대상으로 삼습니다. 이러한 공격으로 가장 큰 피해를 입는 주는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로 이들 지역의 농업 경제는 축산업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하이에나로 인한 재정적 부담은 개별 농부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지역 농업 경제 전반에 걸쳐 지장을 초래하여 비용 증가와 생산성 저하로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미국에서 하이에나 개체 수를 조절하기 위해 어떤 효과적인 방법들이 사용되고 있으며 그 효과는 어느 정도일까요? 소총을 이용한 하이에나 사냥은 미국 전역, 특히 언론에서 이 포식자들이 가축과 지역사회에 심각한 위협을 가한다는 사실이 강조되는 지역에서 널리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사냥꾼들은 저지력과 정확도로 유명한 308 윈체스터나 30대 06 스프링필드와 같은 대구경 소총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으며 이러한 소총은 이 강인한 동물들을 사냥하는 데 적합합니다. 하이에나 개체수가 가장 심각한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와 같은 주에는 정부 지원 사냥 단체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냥에 참여하려면 사냥꾼은 일반적으로 $250에서 $350 사이의 비용이 드는 특수면허를 취득해야 합니다. 면허 신청은 주 야생동물 관리기관 웹사이트를 통해 온라인으로 제출하거나 지방정부 사무소에 직접 제출할 수 있습니다. 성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 사냥꾼들은 보통 하이에나가 활동적이고 추적하기 쉬운 늦가을과 겨울철에 하이에나를 사냥합니다. 특히 야간 사냥이 효과적이며 4명에서 6명의 사냥꾼이 함께 팀을 이루어 성공률을 높입니다. 사수와 감시자부터 추적자, 안전 책임자까지 각 팀 구성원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협력적인 노력 덕분에 약 75%의 사냥이 성공적으로 포획되며 이는 하이에나의 가축 공격 감소와 농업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크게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사냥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사냥꾼이 하이에나를 발견하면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일반적으로 야간 투시경을 착용하고 최소 250야드, 약 250야드 이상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You got the shot. Wait.
사냥꾼은 보통 4대 16x50mm 같은 고배율 조준경을 사용하여 가장 정확한 사격을 보장하고 심장이나 폐와 같은 중요 부위를 조준하여 신속하고 인도적인 사냥을 보장합니다. 사냥에 성공할 때마다 사냥꾼은 보통 4마리에서 6마리의 하이에나를 포획하고 정확한 위치와 포획된 개체수 등의 세부 정보를 포함하여 결과를 감독 사냥기관에 보고해야 합니다. 하이에나 개체수를 통제하는 이러한 방법에 동의하시나요? 아래 댓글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재 미국 내 흑곰 개체수는 90만 마리 이상으로 추산되며 알래스카, 몬태나, 캘리포니아와 같은 주에서 가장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흑곰 개체수는 인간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특히 도시 확장으로 곰 서식지가 침범하는 지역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Path and takes immediately, despite the scare.
인간과 곰의 접촉 빈도가 증가하면서 재산 피해, 공공안전 위협, 그리고 효과적인 관리 전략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Strolling down the street on Highland Oaks in Arcadia today,
그렇다면 미국은 흑곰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할까요?
Indoors and
함께 알아보고 최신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흑곰은 본래 꿀에 끌리기 때문에 미국 전역의 꿀 농장이 흑곰의 주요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꿀 농장이 늘어나면서 흑곰이 벌통을 습격하여 심각한 피해를 입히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4년 초부터 벌통 파괴로 인한 피해액만 해도 약 250만 달러에 달합니다. 흑곰은 꿀 농장을 노리는 것 외에도 먹이를 찾아 사람들의 집에 침입하여 재산 피해 및 인명 피해와 같은 재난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농부들은 흑곰의 침입으로부터 경제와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미국의 농부들은 흑곰의 침입을 막기 위해 전기 울타리를 흔히 사용합니다. 이 울타리는 일반적으로 벌통과 주택가 주변에 설치되는데 가장 효과적인 울타리는 높이가 최소 6에서 8피트, 약 1.8에서 2.4m, 이고 5에서 7가닥의 전기선이 연결된 울타리입니다. 이 방법은 설치된 지역에서 흑곰과의 접촉을 약 60% 줄이는 데 효과가 있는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그러나 전기 울타리는 일시적인 해결책일 뿐이며 사용에도 불구하고 흑곰의 침입과 인간 공격 신고는 매년 약 15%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 국민들이 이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 어떤 과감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대중의 불안을 줄이고 안전을 강화하기 위해 미국 전역에 통제된 흑곰 사냥 단체들이 체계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이러한 단체들은 곰 개체 수를 관리하고 인간과의 위험한 조우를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단체로는 사파리 클럽 인터내셔널, Safari Club International, 과 Boone and Crockett Club, Boone and Crockett Club 이 있는데 이들은 효과적인 전략과 높은 사냥 성공률로 유명하며 70%라는 놀라운 사냥 성공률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성공을 거두기 위해 이러한 사냥 단체들은 소총을 이용한 흑곰 사냥과 같은 방법을 우선시하며 고도로 훈련된 사냥개를 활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이러한 단체들의 사냥 시즌은 보통 9월부터 11월까지 가을에 이루어지는데 이는 곰들이 동면을 준비하면서 활동량이 증가하는 시기와 일치합니다. 이러한 시기는 사냥 성공률을 높여 겨울 전에 곰 개체 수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효과적인 전략은 어떻게 실행될까요? 매년 약 1,500명의 사냥꾼이 미국 전역에서 진행되는 이 통제된 흑곰 사냥 여행에 참여합니다. 모든 참가자의 안전을 위해 이 단체는 일반적으로 사냥꾼들을 3명에서 5명으로 구성된 그룹으로 나눕니다. 이 사냥 탐험에 참여하려면 사냥꾼은 유효한 사냥 면허증과 특정 곰 태그를 소지해야 하며 태그 비용은 주와 사냥꾼의 거주 상태에 따라 $100에서 $500 사이입니다. 이 비용에는 사냥꾼이 사냥 전에 이수해야 하는 필수 안전 교육 과정도 포함됩니다. 이러한 사냥 여행의 장점 중 하나는 사냥꾼이 자신의 취향과 필요에 가장 적합한 소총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흑곰 사냥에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소총은 30대 06 스프링필드, 300 윈체스터 매그넘 또는 45대 70 거버먼트 탄을 사용하는 볼트 액션 소총입니다. 플롯하운드나 블랙앤탄 쿤하운드와 같은 믿음직한 사냥개는 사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냥꾼들은 사냥 효율을 높이기 위해 이러한 사냥개에게 최신 GPS 목줄을 착용시켜 사냥개의 이동 경로를 추적하고 곰의 위치를 빠르게 파악합니다. 이 장비의 목적은 사냥개의 안전을 보장하고 사냥 내내 사냥꾼과 사냥개 사이의 유대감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냥개는 사냥꾼에게 어떤 이점을 가져다 줄까요? 이 사냥개들은 흑곰을 추적하고 몰아넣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냥개를 감지하면 끊임없이 짖어 사냥꾼에게 곰의 위치를 알립니다. 이 신호를 받은 사냥꾼은 곰으로부터 최소 30에서 50야드, 약 28에서 45m의 안전거리를 유지하며 조심스럽게 접근합니다.
이 거리에서 사냥꾼은 곰의 행동과 주변 환경을 주의 깊게 관찰하여 명확하고 윤리적인 사격을 해야 합니다. 곰을 사냥할 때 사냥꾼들은 일반적으로 심장이나 폐와 같은 중요 부위를 노립니다. 이는 빠르고 인도적인 사냥 가능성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곰이 즉시 쓰러지지 않을 경우 보조 사냥꾼이 곰이 고통받지 않도록 후속 사격을 할 준비를 합니다. 모든 팀원의 조화로운 협력을 통해 각 사냥팀은 한 번의 사냥으로 3마리에서 5마리의 곰을 성공적으로 사냥할 수 있습니다. 매 사냥 후 사냥팀은 사냥한 곰의 수, 위치, 기타 관련 정보를 포함하여 결과를 조직에 보고해야 합니다. 이러한 보고 절차는 조직이 곰 개체 수를 추적하고 사냥 관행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방법에 동의하시나요? 아래 댓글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